교인수가 한 6,000명쯤 되는 어느 대형교회에서 부목사 24명 중 8명의 사택용으로 아파트를 매입하였는데 관할구청에서는 취득세를 부과하였습니다. 원래 교회 같은 종교단체가 취득한 부동산에 대해서는 지방세 제한 특례법 제50조 1항에 따라서 취득세와 재산세가 면제됩니다. 비단 종교단체뿐만 아니라 자선이나 교육단체와 같이 공익목적 사업을 하는 단체에 대해서는 그 보상으로 이렇게 비과세 혜택을 부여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가진 모든 재산에 대해서 면세가 부여되는 것은 아니고 교회 목적 사업에 직접 사용되는 재산에 대해서만 면세가 주어집니다. 담임 목사 외에 수많은 부교역자들이 사역하는 대형 교회에서는 이 부목사를 위한 사택을 매입을 해서 이걸 무상으로 이렇게 제공하게 되는데 이것이 면세 대상이 되는가 하는 것이 문제된 것입니다. 이는 이제 부목사가 교회에서 차지하는 지위가 무엇인가 하는 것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부목사가 교회 목적을 위해서 수행하는데 반드시 있어야 하는 지위에 있다면 부목사의 사택으로 매입한 아파트도 목적 면세 대상이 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하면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되겠죠. 재밌는 것은 이 소송에서 고등법원은 대형화된 현대교회에서는 부목사의 도움 없이는 담임 목사 혼자서 교회 본질적인 그 목적인 예배, 전도, 또 선교 등을 감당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부목사는 교회에 필요 불가능한 존재라고 봐서 그 사택은 면세 혜택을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부목사가 담임 목사를 보좌할 목적으로 수시로 노회 승낙을 받아서 임시로 시무하는 것이라면 이 교회 종교활동에 반드시 필요 불가능한 중추적 지위에 있지 않다. 그래서 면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주교가 제기한 은퇴 신부의 사택에 대해서도 면세 혜택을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대법원은 1년 단위로 위임을 받아 지교에서 시무하는 부목사들이 비정규성을 문제 삼아 면세를 허용하지 않은 것입니다. 교회가 면세를 주장하기 전에 먼저 부목사의 지위를 강화하는 것이 순서가 아닌가 합니다.